오늘의 등산로입니다. 오늘은 수리산을 등산하도록 할게요. 등산로 초입에 약수터가 있습니다. 물을 한 잔 마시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서 주려고 그랬지.
너에게 선물을 주겠다고? 아, 정말 고마워. 살랑이는 바람과 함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샘터에서 관모봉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705m? 맞지요? 자, 갑니다. 좋았어. 와, 병목안 시민공원 이정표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저희가 자주 찾는 병목안 시민공원. 저기는 둘레길이고요. 우리는 수리산 관모봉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데 저 친구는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야, 너 어디 가는 거니? 아이고, 잘합니다. 아주 잘합니다. 자, 병목안 시민공원. 우리는 수리산 둘레길 걷고 있는 중입니다. 1.6km 출발합니다. 자, 저 친구가 있는 저 방향으로 가볼게요. 오늘 아침 선거 일찍 끝낸 여러분들, 네, 집에 가만히 있지 마시고요. 요즘은 산에 등산로 말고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산책로를 살살 걸으면서 네, 자연을 즐겨보세요. 무엇을 보고 있니?
개미요.
아, 개미가
개미예요, 거미예요?
거미도 아니고 거미인가?
개미인데 왜 이렇게 빠르지? 아, 왜 날라다니지?
취미생활은 등산입니다. 골프는 아닙니다. 하지만 배워보고 싶은 생각은 가지고 있어요. 자, 우리도 한번 골프 한번 도전해볼까? 자, 등산 중에 만나는 체육시설. 네, 허리 한번 돌려보고 훌라후프도 한번 돌려보고 가면 더 좋겠지요?
360도 파노라마.
중간에 한번 끊어. 하나 끊었다가 다시 해야 돼.
끊었다가 했어.
아, 그랬어? 응. 여기는 수리산의 수리정입니다. 자, 날머리입니다. 안양대학교 캠퍼스로 나옵니다. 우와, 이거 에스컬 있는 학교입니다. 와, 두 번째 에스컬 타고 내려가면 좋겠으나 걸어 내려가야 하네요. 자, 걸어볼게요. 뜰까요? 안양, 안양, 안양 University였습니다. 이야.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올라갈 때는 말이죠, 이렇게 에스컬을 타야 합니다. 그런데 에스컬이 안양대학교 보이십니까? 타고 올라갑니다. 이야.
산 중턱에 자리 잡은 학교 안양대학교입니다. 공기 엄청 좋네요. 자, 이제 우리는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다산길입니다. 산을 내려가는 건지, 하교길인 건지 잘은 모르겠습니다. 학교 안에 작은 정원입니다.